부산 초읍 노포 맛집 통영 뒷고기 feat. 유튜브 섬마을 훈태티비 채널을 보는데 부산 노포 맛집이라고 해서 소개가 된 곳이 나왔어. 어디선가 많이 봤던 곳이라 기억을 더듬다 보니 어린이 대공원 쪽으로 운동을 갈 때마다 지나가던 곳이야. 그래서 소주가 마려운 어느 날에 초읍 통영 뒷고기로 한 꼬프를 하러 갔어. 간판에서부터 내는 오래된 집이다 라고 말하는 것 같은 포스가 좔좔 흘러. 메뉴판이야 금액에서 느껴지는 고마움은 나만 그런가? 일단 뒷고기 한 판과 내 영혼의 단짝 소주 한 병을 주문했어. 주문과 동시에 오리 구워 먹을 때 쓰는 불판이 나와 아무래도 오리도 팔다 보니 겸용으로 쓰는 것 같아. 주문한 고기가 나왔어. 참고로 뒷고기는 경남 김해에서 유래된 음식으로 선호 부위를 잘라내고 남은 상품성이 낮은 부분들을 모은 것을 뜻해. 주로 돼지머리 부위를 중심으로 사용하는데 눈살, 볼살, 혀살, 코살, 턱밑살, 머릿살, 항정살 등 한 마리당 나오는 물량이 적어 상품으로 유통되기 어려운 잡육들로 구성돼. 밑반찬으로 나온 부추무침, 콩나물무침, 배추김치, 양파장, 마늘과 쌈장, 쌈채소, 쇠주. 잘 달궈진 불판 위에 본격적으로 남해살과 김치, 콩나물을 올려봤어. 두꺼운 편이 아니라 금세 익기 시작해. 불판 위에 남해살이 익어가는 지글지글 소리에 맞춰서 내 심장도 바운스 바운스 두근거려. 잠시 후 마이야르 반응이 잘 일어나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뒷고기를 아무것도 찍지 않고 먼저 한 점 해봤어. 삼겹살도 아니고 목살도 아닌 것이 딱 내가 자주 먹었던 뒷고기 맛이야. 고소하고 감칠맛이 좋아. 이 집은 배추김치가 시그니처야. 훈태님도 극찬하시던데 뭐 전국에서 손꼽힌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맛있어. 상추 위에 마늘, 전구지, 콩나물, 김치 등을 얹어가면서 제대로 즐기기 시작했어. 확실히 뭐가 피처링이 되는가에 따라 먹는 즐거움도 조금씩 달라서 기분이가 좋아. 아직도 독이 바짝 올라있는 땡초 기름진 음식 먹을 땐 필수템이야. 한 판을 거의 다 먹어갈 즈음 일행이 여긴 김치가 맛있으니 김치찌개를 먹어보자고 해서 주문했어. 국물을 먼저 한 숟갈 드링킹 해보니 예전에 포스팅한 부전시장 소문난 된장찌개에서 먹은 그 맛이 났어. 김치맛과 건더기들의 조화를 잘 어우러져 국물이 녹아있는 그 맛. 단백질과 지방을 섭취했으니 단탄지 중 탄수화물까지 섭취해줘야 활용점정 아니겠어? 밥 반 숟갈을 떠서 국물에 살짝 적신 다음 고기와 김치를 올려서 한 입 먹으니 딱 그냥 술안주였어. 그렇게 한 꼬프 한 꼬프 하다 보니 어느새 빈병이 네 개가 쌓여있네. 술이 조금 모자란 관계로 이 차를 뭐 먹을지 정하면서 자리를 마무리했어. 잘 묵고 갑니다. 에이.